요즘 우리나라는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미세먼지 때문에 참 힘들죠? 집안에서만큼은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싶을 것 같은데요. 혹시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 정답은 바로 식물 키우기. 집에서 식물을 기르면 공기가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우리 함께 집에서 식물을 키워볼까요? 우리 친구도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식물 2개를 구입했습니다. 식물을 키우기 위해 가장 중요한 물주기도 열심히 하기로 마음먹었는데요. 물 주는 날을 잊지 않기 위해 달력에 물 주는 날을 표시도 했습니다. 식물 하나는 3일에 한 번씩 주라고 했으니 3일, 6일, 9일에 주고 12일에 표시하고 나머지 하나는 5일에 한 번씩만 주면 되니 5일, 10일, 15일에 주도록 달력에 표시했어요. 달력에 표시를 하고 보니 15일과 30일은 두 나무에 물을 같이 주는 날이네요. 그런데 달력에 꼭 표시를 하지 않더라도 두 나무에 물을 주는 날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함께 공약수와 공배수에 대해 알아볼까요?